빗변이 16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ABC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이 있다. 넓이가 최대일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, 넓이가 최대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 넓이라고 하는 것을 y로 설정을 해주고 2차 함수식을 세워볼게요. 그럼 x도 있어야겠죠. X는 뭐 어디를 잡냐는 자기 맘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요만큼을 x라고 잡읍시다. 그러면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죠? 그렇기 때문에 이 반대편도 역시 x라고 해줄 수 있고, 그럼 이 가운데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가로에 해당하는 부분이 16-2x라고 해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넓이를 뭐 y라고 했으니까 세로값도 알아야겠죠? 그러면 얘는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여기 세로에 해당하는 부분도 역시 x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림을 좀 크게 그려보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이 안에 지금 직사각형이 내접을 하는데 x, x 여기가 16-2x고 전체가 16. 그러면 역시 여기도 직각이겠죠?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여기가 x이기 때문에 여기도 x가 되겠죠? 올라가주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지금 직사각형에서 가로와 세로를 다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? 그럼 넓이에 대한 식을 세워보면 y는 가로 16-2x 곱하기 세로 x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 부분 넓이식 세웠어요. 전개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16x. 그러면은 넓이가 최대다라고 했을 때 둘레 길이를 구하라 라는 것은 역시 얘를 정리해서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봐야겠죠? 마이너스 2로 묶을게요. x제곱 마이너스 8x. 그럼 여기에 플러스 16만큼 해주고 다시 마이너스 16을 해줘야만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? 세 개 항 묶어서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16. 여기에 마이너스 2가 곱해져 있다. 즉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32가 넓이에 대한 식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최대값이 30이고 이때 x값은 4가 되는 거겠죠? 그럼 둘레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둘레라는 것은 16-2x라는 가로에다가 세로를 더하고 x를 더하고 두 배만큼 해주면 되는 거죠. 이때 x는 4라는 값을 우리가 특정했으니까 대입을 해주면 16-x의 2배는 16-4의 2배, 즉 12 곱하기 2와 같다. 그래서 둘레라는 것은 24가 된다라고 둘레를 찾아주면 되겠죠.